킹 오브 싱어즈 2 9회 결승 진출자 10명이 공개, TOP 1의 압도적인 존재감에 관객들 환호. 킹 오브 싱어즈 2는 그동안의 여정이 한층 더 깊어지고 결승 진출자들이 공개되면서 관객들의 열띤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노래 경연을 넘어서 각 참가자들의 인생과 감정을 풀어내는 무대가 되었으며 그들 각각의 이야기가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동안의 노력과 열정이 빛을 발하며 결승에 진출한 10명의 참가자들은 이제 마지막 무대에서 더욱 큰 감동을 선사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번 시즌은 참가자들의 음악적 실력뿐만 아니라 그들의 이야기가 어떻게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주는지를 엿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1. 강문경, 진심을 담은 폭발적인 무대. 강문경의 무대는 이번 시즌 가장 감동적인 순간 중 하나로 꼽힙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자신의 인생과 깊은 감정을 담아냈습니다. 한 여자의 마음이라는 곡을 부르며 강문경은 자신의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바치는 진심을 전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고요하면서도 힘이 넘쳤고 그 어떤 가수보다도 진심 어린 표현이 관객들의 마음을 깊이 울렸습니다. 이 무대에서 강문경은 단순히 음성의 아름다움에 그치지 않고 그 안에 담긴 감정을 진지하게 풀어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한편의 시와 같았으며 그 속에서 우리는 사랑과 희생, 그리고 인생의 소중함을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노래가 끝난 후 관객들의 뜨거운 박수와 환호는 그 자체로 그녀의 노력이 결실을 맺은 순간이었습니다. 2. 신승태, 고음의 제왕. 신승태는 그야말로 보컬 괴물이라는 칭호가 아깝지 않은 실력을 가진 참가자였습니다. 고음에 대한 완벽한 제어와 감정선을 타고 흐르는 힘은 그를 더욱 돋보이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별빛이라는 곡을 통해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고음의 미학을 완벽하게 선보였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강하고 높은 음역을 넘어서 그 음이 담고 있는 감정과 스토리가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했습니다. 신승태는 노래를 부를 때 그저 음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감동을 담아내며 모든 이들을 매료시켰습니다. 심사위원들은 그의 무대에 대해 보컬의 신이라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고 그가 보여준 무대는 단순히 음악적 기술을 뛰어넘어 감동을 전달하는 예술이었습니다. 신승태는 더 이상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음악으로 이야기를 전하는 예술가로서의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습니다. 3. 김종현, 저음의 마법. 김종현은 저음의 마법사로 불리며 그의 깊고 풍부한 저음은 청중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사랑의 흔적이라는 곡에서 그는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담아낸 무대로 관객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거칠지 않으면서도 차분하고 울림이 깊었고 그가 노래하는 동안 마치 시간이 멈춘 것 같은 느낌을 주었습니다. 김종현은 단순히 저음의 미학을 보여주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저음을 통해 감정의 깊이를 더하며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전했습니다. 그는 노래를 부를 때마다 음악의 깊이와 감동을 전달하려는 노력이 느껴졌으며 그의 무대는 마치 한편의 서사시처럼 우리에게 많은 생각을 하게 했습니다. 김종현의 무대는 음악과 감정의 깊이를 모두 아우르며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4. 송민준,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 송민준은 트로트 장르에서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젊은 아티스트입니다. 사랑의 꽃이라는 곡을 부르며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틀을 벗어나 현대적인 요소를 더해 새로운 트로트를 만들어갔습니다. 송민준의 무대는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트로트의 전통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의 트로트는 과거의 향수를 자극하는 동시에 새로운 감각으로 재해석되어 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송민준은 트로트의 혁신적인 면모를 보여주며 트로트를 사랑하는 모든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음악을 만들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트로트가 어떻게 발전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으며 그의 음악은 앞으로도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5. 환희, 감미로운 울림의 마법사. 환희는 그동안의 음악적 여정 속에서 감미로운 목소리로 많은 이들에게 위로를 주었던 아티스트입니다. 이번 무대에서는 그리움이라는 곡을 부르며 그가 느낀 감정들을 세심하게 풀어냈습니다. 환희의 목소리는 그 무엇보다도 따뜻하고 깊이가 있었으며 그의 노래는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적으로 어루만졌습니다. 그는 노래를 부를 때마다 그 안에 담긴 감정을 진지하게 표현하며 관객들이 그의 노래 속으로 빠져들게 했습니다. 환희의 음악은 단순히 감미로운 목소리가 아니라 깊은 감정의 울림을 전달하는 예술이었습니다. 그의 음악은 우리가 일상에서 잊고 있던 감정들을 되살리며 그가 보여준 감동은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6. 박서진, 트로트의 불꽃. 박서진은 트로트의 불꽃 같은 존재로 이번 시즌에서도 그가 보여준 카리스마와 에너지는 모든 관객들을 사로잡았습니다.
내 인생의 노래라는 곡을 부르며 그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내며 폭발적인 무대를 만들어냈습니다. 박서진은 트로트의 에너지를 그대로 전하면서도 그 안에 숨겨진 감동을 전하는 능력이 뛰어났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가창력뿐만 아니라 무대 위에서의 존재감과 에너지로 관객들을 사로잡았으며 그가 트로트의 새 시대를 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임을 확신하게 만들었습니다. 박서진은 앞으로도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7. 진해성, 감동의 정점. 진해성은 이번 시즌의 감동을 최고조로 끌어올린 참가자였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아름다운 음색을 넘어서 그 안에 담긴 감정의 깊이를 그대로 전달했습니다. 내 마음의 소리라는 곡을 통해 진해성은 자신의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감정을 풀어냈으며 그가 전달한 감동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사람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진해성은 그의 무대에서 감동은 음악의 가장 큰 힘이라고 말하며 그 힘을 최대한 발휘하려고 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그 어떤 무대보다도 강렬하게 우리 마음속에 울려 퍼졌으며 그는 그 누구보다 감동적인 무대를 만들어냈습니다. 8. 김나영, 인생을 노래하다. 김나영은 이번 시즌에서 그 어떤 참가자보다도 진심을 담아 인생을 노래한 아티스트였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 이야기를 풀어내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이번 공연에서 김나영은 희망의 노래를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깊은 위로를 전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섬세하면서도 강렬한 감동을 주었으며 관객들이 자신의 아픔과 감정을 이끌어내게끔 만들었습니다. 김나영은 무대에서 음악은 나에게 살아가는 힘이 되어준다며 자신이 노래를 부르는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그녀의 진심이 담긴 목소리는 그 자체로 큰 힘을 발휘하며 무대 위에서 그녀가 보여준 감동은 계속해서 기억될 것입니다. 앞으로 김나영은 어떤 노래로 우리에게 다시 한번 큰 울림을 선사할까요? 그 여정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져만 갑니다. 9. 이민호, 전통과 현대의 경계를 넘다. 이민호는 이번 무대에서 전통적인 음악과 현대적인 요소를 결합한 독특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는 우리의 기억이라는 곡을 통해 한국의 전통적인 정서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냈습니다.
이민호는 전통적인 음악을 기반으로 하여 그만의 스타일로 독특한 해석을 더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전통과 현대의 경계를 넘나드는 신선한 시도를 보여주었으며 많은 이들이 그의 새로운 스타일에 열광했습니다. 그는 전통을 현대적 감각으로 해석할 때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다고 말하며 그가 이룬 성과에 대해 자부심을 드러냈습니다. 이민호의 무대는 단순히 음악적 경계를 넘은 것에 그치지 않고 여러 세대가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무대를 제시하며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10. 이수경, 감정의 깊이를 더하다. 이수경은 음악을 통해 감정의 깊이를 표현하는 데 뛰어난 능력을 보인 아티스트입니다. 그녀는 이번 시즌에서 사랑의 끝이라는 곡을 통해 사랑의 아픔과 그리움을 묘사하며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수경의 목소리는 그 무엇보다도 감정이 가득 차 있었으며 그녀의 노래는 듣는 사람을 그 감정 속으로 깊숙이 끌어들였습니다. 이수경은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공간이 아니다. 내가 느낀 감정을 나누는 시간이라며 무대 위에서 보여준 감정의 깊이를 설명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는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확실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녀가 앞으로 어떤 노래로 감동을 선사할지 그 여정은 더욱 기대됩니다. 11. 결승 진출자들의 도전과 열정. 이번 시즌의 결승 진출자들은 그동안 각자의 음악적 여정을 통해 많은 도전과 열정을 보여주었습니다. 각 참가자는 그들의 개성과 스타일을 살려 무대를 꾸몄고 그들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관객들에게 감동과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들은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고 각자의 메시지를 전하며 무대를 장악했습니다. 이번 시즌을 통해 많은 참가자들이 자기 자신을 발견하며 성장했으며 그들의 여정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결승에 진출한 10명은 이제 그들의 꿈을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12. 킹 오브 싱어즈 2초의 사회적 영향. 킹 오브 싱어즈 2초는 단순히 음악 프로그램을 넘어 사회적으로 큰 영향을 미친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음악의 힘을 통해 사람들의 감정을 일깨우고 다양한 사회적 메시지를 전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각 참가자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여정을 넘어서 그들이 살아가는 사회와 연관된 다양한 이야기를 담고 있었습니다.
프로그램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에 대해 되돌아보게 되었으며 음악을 통해 위로와 희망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프로그램의 인기로 인해 참가자들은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기회를 얻었고 그들의 음악은 새로운 세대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13. 미래의 킹 오브 싱어즈는 어떻게 변할 것인가? 킹 오브 싱어즈 2초는 성공적인 시즌을 마친 후 미래의 시즌에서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에 대한 궁금증을 낳고 있습니다. 그동안 프로그램은 참가자들의 실력과 감동적인 이야기로 관객들을 사로잡았지만 앞으로는 더 많은 혁신적인 시도와 새로운 포맷이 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프로그램의 발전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새로운 형식의 무대와 다양한 장르의 결합, 심사위원의 변화 등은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기 위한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또한 참가자들의 음악적 여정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도록 다양한 방법으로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될 것입니다. 음악의 힘, 감동과 치유의 무대. 이번 시즌의 특징 중 하나는 음악이 사람들을 치유하고 상처를 치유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점입니다. 참가자들이 각자 자신만의 목소리와 스타일로 무대를 꾸며 나가면서 그들이 전하려는 메시지는 단순히 경연의 목적을 넘어 각기 다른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는 힘을 발휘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우리는 음악이 단지 오락적인 요소를 넘어서 사람들의 삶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킹 오브 싱어즈 2의 참가자들은 그들의 노래를 통해 잃어버린 것들을 되찾고 상처를 치유하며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의 음악은 우리가 가진 감정의 깊이를 일깨워 주었고 사람들 사이의 연결을 강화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관객들은 그들의 노래를 들으며 힘을 얻고 자신만의 삶에 대한 희망을 다시 품을 수 있었습니다. 시즌이 남긴 큰 유산. 이 시즌이 끝난 후 킹 오브 싱어즈 2는 그 자체로 하나의 큰 유산을 남겼습니다. 프로그램이 단순한 경연을 넘어 음악을 통해 각자의 인생 이야기를 나누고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 나갔다는 점에서 그 자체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 시즌을 통해 우리는 음악의 다양성과 그 속에 담긴 감정을 깊이 이해할 수 있었고 그들이 보여준 노래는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프로그램은 향후 다른 음악 경연 프로그램에 미칠 영향력도 큽니다. 참가자들이 보여준 강력한 무대와 감동적인 이야기들은 다른 프로그램에서 이러한 감동을 전달하려는 노력의 기반이 될 것입니다. 킹 오브 싱어즈 2는 많은 후속 프로그램들에게 영향을 미치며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감정에 다가가는 방법을 새롭게 제시한 시즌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결승 무대, 모두의 주인공. 결승 진출자 10명의 무대는 단순히 경쟁의 연장이 아니라 그들의 꿈을 이루기 위한 마지막 승부였습니다. 이들은 각자의 개성과 스타일을 가지고 있었고 그들의 무대는 각기 다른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들의 공연은 각자가 꿈꿔온 순간을 실현하기 위한 열정과 노력의 결실이었고 이 순간을 통해 이들은 단지 경연 참가자가 아니라 각자의 음악적 여정을 마무리하는 주인공으로서 진정한 빛을 발했습니다. 결승 무대에서는 이제까지 보여준 그들의 노력과 열정이 집약되어 최고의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들은 자신의 진심을 담아 노래했고 그 어떤 경쟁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신이 사랑하는 음악을 통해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이었습니다. 각 참가자들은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확실히 각인시켰고 그들의 무대는 더 이상 경연을 넘어서 하나의 축제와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시즌을 기다리며 새로운 시작. 킹 오브 싱어즈 2가 마무리되었지만 프로그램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결승 진출자들의 뛰어난 무대와 그들의 인생 이야기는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이 프로그램을 통해 새로운 음악적 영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이번 시즌을 통해 많은 가수들이 주목을 받았고 그들이 보여준 음악적 재능은 앞으로도 더 많은 기회를 열어줄 것입니다. 이번 시즌의 여운은 오래도록 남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여운 속에서 우리는 음악이 가진 힘과 감동을 다시 한번 새롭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킹 오브 싱어즈 2는 그 자체로 단순한 경연을 넘어 음악과 사람들 간의 깊은 교감을 이끌어낸 프로그램이었으며 그들의 여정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결승 무대를 마친 후 참가자들은 각자의 길을 걸으며 더욱 빛나는 미래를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강력한 팬층과 관객 반응. 킹 오브 싱어즈 2는 많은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며 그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응원으로 이어졌습니다. 경연이 진행될수록 관객들은 각 참가자에게 더 큰 관심을 보였고 그들의 무대가 시작될 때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 미디어에서 뜨거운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일부 참가자들은 그들의 무대 후 빠르게 팬층을 형성하며 온라인에서 인기를 끌었고 그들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 따라가고 싶어하는 팬들이 늘어났습니다. 이처럼 킹 오브 싱어즈 2는 관객들의 사랑을 받으며 단순히 프로그램 자체를 넘어서 참가자들의 활동을 이어가고 그들의 음악 경력을 계속해서 지지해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팬들은 그들이 참가한 경연 이후에도 그들의 노래와 무대를 지속적으로 응원하며 킹 오브 싱어즈 2의 인기를 확장시켰습니다.
그들은 프로그램을 통해 나온 새로운 스타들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힘이 되었으며 이러한 반응은 앞으로의 시즌들에게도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미래의 킹 오브 싱어즈, 예고된 변화와 가능성. 킹 오브 싱어즈 2는 그 자체로 큰 성공을 거두었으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는 중요한 프로그램으로 계속될 것입니다. 그동안 이 프로그램은 끊임없이 진화하며 새로운 방향을 제시해왔고 다음 시즌에서는 더욱 발전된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킹 오브 싱어즈의 성공적인 시즌들이 주는 가장 큰 메시지는 음악과 사람들의 감동이 서로 얽혀있다는 것입니다. 앞으로는 더 다양한 장르의 음악과 다채로운 참가자들이 등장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프로그램의 다양성과 깊이를 더욱 확장시킬 것입니다. 예를 들어 트로트, 발라드, 클래식, 힙합, 재즈 등 다양한 장르의 참가자들이 경쟁을 펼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프로그램이 다루는 주제나 참가자들의 배경도 더욱 다양한 이야기를 담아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또한 킹 오브 싱어즈 2를 통해 많은 스타들이 출연했지만 다음 시즌에는 그보다 더 많은 미지의 재능들이 무대에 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들의 무대에서 그동안 감추어왔던 재능과 인생의 이야기가 어떻게 펼쳐질지 우리는 그들의 여정을 기대하게 됩니다. 결론, 음악의 진정성과 감동을 담아내다. 킹 오브 싱어즈 2는 단순히 음악적 경연이 아니라 사람들의 감정과 이야기를 음악이라는 매개체로 풀어내는 예술적 경험이었습니다. 참가자들은 각자 고유한 목소리와 스타일로 무대에서 진심을 담아내었고 그들의 노래는 단순히 음악적인 요소를 넘어서 사람들에게 진정성을 전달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삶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제공한 프로그램으로 음악의 힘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남게 될 것입니다. 이제 시즌이 끝났지만 그들의 음악과 감동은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속에 남아 있을 것입니다. 또한 킹 오브 싱어즈 2는 다음 시즌의 시작을 예고하며 또 다른 새로운 이야기와 감동을 만들어 갈 것입니다. 그들의 무대는 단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향한 첫걸음이었습니다.